강의원, 내가 충고 하나 하지. 이 바닥에서 엉덩이가 그렇게 가벼우면 오래 못 가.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어야지. 위험한 놀이는 철없을 때나 하는 짓이야.
충고 감사합니다. 근데 어떡하죠? 앞으로 더 위험하게 놀아볼 생각인데요.
중요한 시기에 법사위로 보임되셨는데 기분은 어떠신가요?
아직은 얼떨떨합니다. 새로이 위원회를 옮긴 만큼 다른 위원님들께 누가 되지 않게 최선을 다해야겠죠.
송희섭 후보자 청문회는 어떻게 임하실 생각이신가요?
법무부 장관은 법질서를 엄정히 확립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특히 국민의 인권을 지키며 검찰을 감시한다는 점에서 그 임무가 실로 중요합니다. 그렇게 그 어느 국무위원보다 준법성과 도덕성이 더욱더 요구되는 자리입니다. 송희섭 후보자께서 그러한 자질을 잘 갖추고 계신지 국민의 눈높이에서 철저히 따지고 검증할 생각입니다.
시끌벅적합니다.
예, 잔칫날은 원래 시끌벅적해야죠.
그렇긴 하죠. 그런데 잔칫날이 될지 초상을 치를지는 아직 모르는 법이지요. 잔치상 잘 준비하세요. 나도 좀 가서 얻어먹게. <laughs> 어이, 강의원. 중일구 가는 길이야?
네.
잘해봐. 구의원 얼굴도 익혀놔야 중일구 표심을 얻지. 아, 그리고 한부모 사업에 내 이름 넣는 거 잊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강선영 의원한테 너무 많은 걸 주시는 거 아닙니까? 언제 다시 저희 물지도 모르는데.
강선영이면 충분히 걸고도 남지. 강선영이한테 사람 하나 붙여놔.
예.
올가미에 걸린 여는 더 단단해져야 나야 발버둥을 안 치지.